네, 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. 오늘 제가 감정해 볼 분의 사주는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그 사주를 한번 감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 김기춘 이분에 대해서 요새 좀 말이 많습니다. 예. 구속돼 계시다가 뭐 다시 또 풀려나시고 지금 또 다른 혐의로 검찰 조사도 받으시고 그래서 이분 살아가시는 거와 또 인생사와 사주상의 흐름이 일맥상통한지에 대해서 한번 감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사실 그렇습니다. 예, 이분은 지금 뭐 화이트, 블랙리스트, 그리고 뭐 또 여러 가지 지금 사건으로 검찰 소환 조사도 받고 계시고 한 상황인데, 지금 나이가 79세 정도 되셨습니다. 예. 좀 고령의 나이이시고, 또 총기가 많이 좀 떨어진 상황이십니다. 예. 뭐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벌어진 일들인데, 이번 일로 인해서, 좀 이 검찰에서 최고의 실세 또 최고의 권력을 이렇게 가지셨던 분이고, 이번 일로 인해서 자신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또 잘못된 일로 실추가 되고, 그러한 부분에서 한번 궁금한 점이 있어서 간략하게 한번 사주를 감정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고요. 뭐 이분 살아오신 거는 뭐 여러분들도 뭐 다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. 우선 뭐 간략하게 이분의 사주를 한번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. 네, 김기춘 대통령 전 비서실장인지 뭐 그렇게 지내셨다 그러더라고요. 79세시고요. 1939년 11월 25일 음력입니다. 예. 그리고 연, 월, 일, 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기묘년, 병자월, 병오일, 기해 시에 이렇게 태어나신 걸로 저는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운수는 9세 대운이시고, 69세, 요운으로 79세까지 사셨고, 이제 89세까지 요 무진, 네, 요운으로 이제 89세까지 이렇게 사십니다. 예. 식신 대운이시고요.
그래서 올해 이제 이 무진대운을 만나셨습니다. 예. 그래서 요 운으로 이제 89세까지 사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올해는 식신, 뭐 12운성으로는 관대운이고요. 우선 이분의 사주는 뭐 자묘형, 자오충, 예, 병병, 이렇게 병화가 보금이 돼 있고, 또 천간에 기토와 기토, 이렇게 상관, 상관. 그래서 이렇게 옆에 붙어 있지 않지만 또 똑같은 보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, 보금이 돼 있고, 병화가 두 개가. 그래서 이 부분의 성향은 우선 뭐 어떤 경쟁자와 자신의 뭐 어떤 소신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이렇게 힘이 있고, 옆에 항상 이렇게 경쟁자들과 이렇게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그럼으로써 자신의 뭐 생각을 절대 굽히지 않는 사람이고요. 또 이런 양인과 또 이런 장성살을 이렇게 가지고 계십니다. 예, 양인과 장성. 이 자체의 기운이 상당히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. 예. 그럼으로써 어떤 한 조직의 우두머리까지 가실 수가 있었다. 또 밑에 제왕이라는 킹을 나셨다. 그래서 이제 이런 큰 기운까지 가실 수 있었고, 그리고 이렇게 좌우충을 하지만 관인상생격 사주입니다. 예. 이 정관이 정인을 생이고 정인이 나를 생하는 격이라 전형적인 관인상생격 사주시고요. 그래서 큰 벼슬을 하실 수가 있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분이 정유년에 이렇게 구속이 되셔가지고 이렇게 옥중에서 이렇게 계셨습니다. 예. 곤욕을 좀 많이 치르셨는데, 이 부분은 사실 이렇게 저희가 뭐 겁재, 정재 이렇게 이런 운에서 이렇게 정년에 뭐 자묘, 자, 그 묘유충이라든지 자묘 또 이런 형을 일으키고요. 네. 또 어떤 뭐 자유 파살이라든지, 예, 이러면서 상당히 좀 많은 곤욕과 힘듦을 겪었다. 그리고 기사, 요 대운의 어떤 상관, 경관, 또 안 그래도 상관, 경관의 이런 기운이 강한데 또 이런 또 상관의 기운이 또 들어오면서 자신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고 유야백단, 100가지 안 좋은 재앙을 받고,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. 그리고 또 이 정유년에는 또 어떤 재살이 또 강하게 들어왔었고, 네, 그러면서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, 사주상의 이런 흐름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희가 그렇습니다. 예. 아무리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도 그런 그 때와 시기가 있습니다. 예. 그때까지만 그 최고의 자리까지 또 올라가셨었고, 검찰이라는 조직에서. 그랬으면은 좀 물러나실 때와 또 나아갈 때를 또 아셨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셨다는 게 상당히 좀 아쉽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같이 사주감정을 하는 분들한테 이렇게 좀 사주감정을 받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이렇게 좀 전문 철학관을 방문하셔서 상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. 사실 그렇습니다. 예, 이분은 뭐 올해를 잘 넘기시면 내년에는 뭐 그래도 좀 천일긴 나를 좀 도와주는 길신이 이렇게 들어와서 좀 내년에는 그래도 좀 괜찮으실 수 있는데 올해를 우선 잘 넘기셔야 됩니다. 예. 올해를 잘 넘기셔야 되는데 지금 연세도 있으시고 또 지금 현재 대운도 좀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. 예. 거기에 또 무술년, 또 이 자체가 또 이 묘로 끌고 들어가는 형국이기 때문에, 네. 묘로 끌고 들어가는 형국이기 때문에, 네. 이럴 때는 좀 건강상 또 어떤 돌아가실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 계십니다. 예. 그리고 19년, 20년, 21년까지 이렇게 쭉 사주가 상당히 좀 흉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예. 이때 뭐 돌아가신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일은 없습니다. 예. 사주상의 기운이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일단은 이분이 뭐 지금 구속 만료로 나와 계시는데, 이분이 이제 올해를 좀 넘기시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바깥에 나가서 돌아가시는 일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. 돌아가셔도 이렇게 좀 집에서 좀 이렇게 돌아가셔야 되는데, 네. 또 이 교도소에서 돌아가시는 상황이 올까봐 사실 좀 그런 부분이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예.
저희가 이렇게 또 봤을 때 올해 같은 경우는 좀 특히 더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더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. 네, 요럴 때는 좀 돌아가셔도 이상하진 않다. 그게 이제 앞으로 3, 4년 동안의 사주의 기운이 그렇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예. 이 좀 수화 쟁전의 그런 기운이지만, 이런 이 통관용신, 통관용신을 생해주러 가기 바쁜 상황이어서, 이분이 이렇게 고위, 뭐 검찰이라든지 법무부라든지, 예, 여기에 좀 고위 관리직을 하실 수 있었다. 그리고 항상 좀 사람들하고의 충돌이라든지, 다툼, 또 자신의 생각, 경쟁자들이라 다 생각을 하시고 살아셨기 때문에, 예, 좀 그러한 부분이 좀 상당히 좀 안타까운 부분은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정유년에 뭐 구속되시고 뭐 이러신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전혀 이상한 기운이 없었다. 그런 기운들이 들어왔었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이런 또 정관, 정인을 이렇게 같이 쓰면 그래도 뭐 노고는 적다. 네, 힘들으면 좀 덜 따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지만, 일단 뭐 말년에 이런 상관, 또 이런 상관운을 지나오면서 상당히 지금 힘들음과 어려움을 봉착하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이런 착각수들로 인해서 뭐 항상 뭐 건불 10년이라고 항상 이 권력이 계속 지탱해 줄 거다, 계속 갈 것이다라는 이런 착각수가 상당히 무섭습니다. 예, 상관이란 녀석이 이래서 상당히 좀 무서운 것입니다. 예. 거기에 또 상관, 경관하는 상황이었고, 네, 그리고 또 올해는 모든 일을 또 묘로 끌고 들어가는 형국이고, 네, 일단은 건강상의 문제가 좀 많이 발동을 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게 뭐 오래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. 그리고 앞으로의 3, 4년의 기운 자체가 그렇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네, 우선 뭐 이분은 지금 현재 뭐 상고심을 기다리고 계시는데, 일단 올해가 지나가시면 내년은 좀 길하실 수는 있다는 거.
하지만 또 뭐 편관 칠살이지만 대운에서 식신 제사를 해주는 격이고, 일단은 좀 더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 우선 건강상의 문제가 너무 지금 안 좋기 때문에, 네, 뭐 이렇게 요 시기에 돌아가신다고 해도 앞으로 향후 이상하지 않으신 그런 운의 사주의 흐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뭐 그래도 우선은 뭐 운의 전체적인 운의 흐름은 안 좋게 흘러가지만 그래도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길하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내년에는 그래도 천일기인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예, 천일기운짜리가. 네, 뭐 어떤 공망을 맞아서 오는 상황도 아니고요. 하지만 이런 천일기인짜리가 편관 7살이지만 뭐 식신 제살 시켜주는 격이고, 네, 저희가 이런 상관, 이런 착각수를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예. 대운에서도 그러셨고, 네. 그리고 뭐 목용신으로 봤을 때는 이 해수에도 갑목은 있지만, 네, 좀 많이 뭐 물에 잠겨 있고 습한 상황이라, 네, 좀 그렇게 좋게 쓰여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네, 우선 뭐 건강상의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네, 그래도 올해는 뭐 좀 만약에 다시 재수감이 되신다라면 올해 말 정도에, 네, 또 이렇게 갇히는 형국으로 시지에 뭐 있지만 뭐 정확히 일지는 아니지만은 술의 철날을 또 일으켜서 또 갇히는 형국입니다. 예. 그래서 올해 만약에 또 수감이 되신다라면 올 말 정도에, 예, 한 1, 2월 정도에 내년 음력으로 봤을 때 그렇게 보여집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조아빠입니다.